평범한 일상 속에 떨어진 카드 한 장. 운명의 수레바퀴.
행운과 기회 카드.
은둔자라는 그림이에요. 세상 어두운 곳에서 깨달음을 얻으려는 사람이죠.
단 한순간의 선택으로
결국 결혼은 등급을 따라가는 법입니다.
뒤틀린 타로카드의 저주에 갇혀버리는
나 솔직히 전세로 시작하는 거는 좀 별로라서. 혜원이는 브랜드 아파트 자가로 들어갔는데 부럽더라.
잔혹한 운명의 이야기.
내가 다시 와서 죽여버릴 거야.
타로 일곱 장의 이야기.
자, 신랑분 조금만 더 웃어볼까요? 음, 아, 신랑 신부분.
설렘이 가득한 어느 한 예식장. 사진 촬영 내내 신랑은 안색이 안 좋아 보이는데 이내 화장실에서 헛구역질을 하게 되고
자, 한 번 더. 자, 하나, 둘.
야, 그렇게 긴장되냐?
야, 긴장돼서가 아니라 진짜 나 토 나와서 그래.
아,
신랑은 결혼을 앞둔 친구에게 뜬금 조언을 합니다.
에이.
너 은미랑 결혼할 거지? 언제 하게? 야, 날짜 잡기 전에 꼭 상담 같은 거라도 받아봐. 요새 그런 업체들도 많대.
상담? 무슨 상담?
결혼은 현실이다. 어, 진짜 긴장 바짝 해야 돼.
결혼 스트레스가 가득한 친구의 유부유부 참견 펀치라고 생각했는데
아, 남자 간땡이가 작아가지고 말이야. 어?
그런데 그의 눈앞에 놓인 수상한 명함.
커플 매니저.
결혼을 앞둔 민찬은 친구의 말이 괜히 신경 쓰여 명함에 써있던 커플 매니저에게 향하는데
은둔자라는 그림이에요.
아, 매니저님.
세상 어두운 곳에서 깨달음을 얻으려는 사람이죠. 등불로 발밑 세상을 비춰보고 있죠.
명언충 또는 쿨찐일 줄 알았던 커플 매니저는 이내 기분 나쁜 말들을 하기 시작하는데
박민찬 씨, 서울 소재 사 년제 대학 졸업, 삼십사 세, 사무직. 여자친구분인 진은미 씨는 대학 후배고 이십구 세, 금융공기업 신입사원. 맞죠?
네, 맞아요.
우리는 시중 정보업체보다 훨씬 더 정교한 등급표를 가지고 있어요. 여자친구분 나이랑 직업이면 결혼시장에선 제일 선호도 높은 등급이에요. 집안이나 학벌, 장래성, 외모, 호감도로 봤을 때 민찬 씨 쪽은 진은미 씨에 비해서 되려 평범한 쪽에 속하죠.
에? 저희 이미 결혼하기로 했는데요. 아니, 등급 얘기가 왜 나와요?
결국 결혼은 등급을 따라가는 법입니다. 전부 뒤집힐 거예요.
저기요, 여기 결혼식 상담해 주는 데 아니에요? 여긴 뭐 결혼 망치라고 재뿌리는 데예요?
전 지금 박민찬 씨가 직면한 문제를 해결해주는 사람입니다.
문제 없거든요. 괜히 찾아왔네.
찝찝해진 기분에 자리를 박차는데
잠깐, 얘긴 시작도 안 했어요. 지금 그렇게 가버리면 돌이킬 수 없어요.
더 찝찝하게 만드는 그녀의 대화 스킬. 야, 이걸 안 듣고 어떻게 집에 가? 얼마 뒤 커플 매니저의 말이 신경 쓰인 민찬은 여자친구 은미에게 결혼을 재촉하게 되는데
너 중식당 잘하는 데 있다는데 이따 가볼래?
은미야, 근데 혼수랑 예단 있잖아.
응.
상견례 전에 우리끼리 얘기를 좀 해봐야 하지 않을까?
근데 오빠는 아버지한테 그거 얘기해봤어? 아버지가 시골집 팔고 집 얻어줄 수도 있다며. 나 솔직히 전세로 시작하는 거는 좀 별로라서.
어, 얘기해볼게.
그래, 혜원이는 브랜드 아파트 자가로 들어갔는데 부럽더라.
여자친구분은 공기업, 그것도 금융공기업에 입사했죠. 제일 마음이 흔들릴 때입니다. 예단이나 혼수 얘기를 꺼내면 신혼집 문제로 말을 돌릴 겁니다. 일부러 민찬 씨에게 불가능한 조건을 말할 거예요.
설마 설마 하지만
아, 그, 그건 그렇고 다음 주 토요일에 한정식집 예약할 건데 괜찮지?
오빠, 왜 그렇게 서둘러? 다다음 달이면 예식장 잡기도 힘들어. 여름은 넘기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서, 서두르다니. 언제부터 얘기했는데?
근데 요즘 내 친구들 보니까 비혼으로 살면서 그냥 막 자유롭게 연애하는 애들도 있다? 부러워.
결혼 주제를 피하는 은미.
구체적인 결혼 날짜를 얘기하면 농담처럼 넘어가죠. 취준생 시절엔 결혼에 급한 건 오히려 여자친구 아니었나요?
매니저의 말이 들어맞을수록 생각이 많아지는 민찬.
아, 내가 그러겠다는 게 아니고 내 친구들 자유분방한 거 알면서 왜 그래?
분명 결혼을 확신하고 혼사가 오갔던 사이였지만 조건이 달라진 지금 여친이 결혼을 피하는 것 같습니다.
제 말이 맞았죠?
제가 이제 뭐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걱정 마요. 민찬 씨가 걱정하는 그 일 일어나지 않게 해드릴 거니까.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말을 해주세요. 무슨 수를 쓸 건지.
그 질문을 하지 않는 조건입니다.
받아들이기 어려운 조건이었지만
방법이 다 있으니까 나만 믿고 따라오세요. 확실한 건 얼마 후면 박민찬 씨와 진은미 씨가 손잡고 결혼식장에 들어갈 수 있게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커플 매니저. 이제 믿을 건 소리 엄마니 커플 매니저뿐입니다.
그리고 해야 할 일은 이거.
이어서 유에스비를 건네는데 은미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그녀의 핸드폰에 매니저가 넘긴 유에스비를 꽂자 해킹이 되고 얼마 뒤 민찬에게 도착한 커플 매니저의 메일 내용은 은미의 문자들이었죠.
미안, 닦고 와.
은미 부럽다. 연수원 들어가면 끼리끼리 완전 러브 시그널 찍는다던데.
무슨 소리야. 나 남친 있잖아.
솔직히 민찬 오빠 나이도 많고 스펙도 딸리잖아. 대기업도 아니고.
은미 정도면 솔직히 사자로 갈아타도 할 말 없다.
미쳤어. 사자 있으면 소개라도 뭐 시켜주든가.
레알? 접대 얘기한 변리사 오빠랑 소개팅 해줘? 얼굴 빻았는데 장래성 괜찮음.
일단 킵해도 다른 년 해주지 말고.
일편단심이었던 민찬과는 달리 다른 남자를 물색 중이던 은미. 그날 밤 민찬은 자신이 본 것을 부정하고 사랑을 확인하고 싶었는데
아, 잠깐만. 오빠 콘돔 있어?
없이 하는 거 좋아했잖아.
아, 진짜.
나 저번에 생리 안 해가지고 진짜 얼마나 걱정한 줄 알아?
은미는 평소와 다른 이유들로 민찬을 밀어내고 민찬은 제대로 빈정이 상해버리죠. 자신이 보고 들은 것들이 모두 거짓이길 바랐고 은미만은 그럴 리 없다고 믿고 싶었지만 모든 정황들이 맞물리는 상황. 한편 결혼 준비와 신입사원 연수 등 계속된 피로가 누적된 은미의 앞에 뉴페이스가 등장합니다. 은미와 동기인 남성은 에너지 드링크로 flirting을 하고
자판기 앞에 갔다가 동전 없어서 그냥 오는 거 봤어요.
정말요?
부모님은 아직 미국에 계시고 저만 들어왔어요.
괜찮은 직업과 학벌 그리고 준수한 외모까지.
어, 그럼 혼자 지내요?
서울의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는데 부모님 거라 이제 갚아야죠.
결혼 상대자의 경제적 조건으로는 너무 좋은 뉴페이스에 은미는 호감을 느끼는 듯. 그런데 민찬이 와 있습니다. 그게 나쁜 짓을 한 건 아니었지만 나쁜 마음을 먹은 게 찔려 당황하게 되고
아, 저 그 친구가 데리러 와서 먼저 가볼게요.
아, 네.
자신을 친구라 소개하는 은미에게 민찬은 화가 단단히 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전화번호 교환했냐고.
아, 번호 물어봤으니까 줬지.
심지어 번호 교환까지 했다?
미쳤냐 너? 딴 남자가 번호 달라고 막 다 줘?
아니, 그러면 다 동기들인데 안 주면 뭐 너무 유난 떠는 거 아니야? 오빠도 회사 여직원들 번호 다 있잖아.
야, 내가 걔네랑 실실 쪼개면서 같이 퇴근했냐? 어?
소리 지르지 마!
과열된 두 사람은 하면 안 될 말들까지 쏟아내고
요새 진짜 이상한 거 알아?
야, 네가 나한테 할 말이야? 내내 백수짓 하다가 어디 말단으로 붙으니까 뭐 급이 달라진 것 같아? 어?
처음 보는 서로의 모습에 적잖이 충격을 받은 두 사람. 다음날 민찬은 후회를 하며 사과를 하지만
은미야, 어젠 잘 들어갔어? 내가 화내서 미안해.
점심 맛있게 먹어.
단답으로는 그녀의 답장. 그때
나 근데 오늘 연수원 사람들끼리 회식해. 근데 거의 다 여자야.
하필 이런 타이밍에 회식이라니 민찬의 의심은 더 심해져만 갑니다. 대부분 여자들뿐이라는 회식엔 그 뉴페이스도 있었고 둘이 하하호호 웃으며 나가는 그 현장을 모두 목격한 민찬. 초조한 뿐이었지만 그래도 커플 매니저를 믿고 밤새 그녀의 집 앞에서 기다립니다.
방법이 다 있으니까 나만 믿고 따라오세요.
다음날 모텔에서 눈을 뜬 은미. 그녀의 옆에 있는 건 다름 아닌 뉴페이스였죠.
아직 안 늦었는데. 잠깐만요.
아이, 졸라 느끼하네.
오빠, 미안해. 나 금방 잠들었어. 걱정하지 마. 미친이다, 진짜 미친이야.
네가 빨리 놔줘야 민찬 오빠도 덜 괴롭다고.
나 진짜 그 정도는 아니다.
뭘 아니야. 너 우리 만나기만 하면 결혼 고민된다고 그랬잖아. 의리로 하는 것 같다며.
아, 그거는 그냥.
친구들은 계속 그녀의 이별을 부추기는데 그때
왜 서둘러 나갔어요? 아침도 못 사줬는데.
내일 시간 되면 같이 등산하러 안 갈래요?
대박, 대박. 그래도 한 번은 마음을 확인을 해봐야겠지.
아직 확신이 없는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기 위해 등산 데이트에 응하고
그때 제가 서둘렀다면.
아주 정신이 나갔네 얘. 그때
아, 아, 네, 괜찮.
다리를 삐며 하필 핸드폰을 떨구게 되는데 핸드폰 속 커플 사진을 들키게 됩니다.
아, 네, 괜찮아요.
어쩔 수 없이 자신의 상황을 공유하기로 마음먹은 은미.
어,
이제 돌직구 들어갑니다.
저 많이 아껴줄 수 있어요? 솔직히 남자친구랑은 좀 고민 중이었거든요.
그렇게 말해주셔서 고마워요. 저만 믿어요, 은미 씨. 저 은미 씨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많이 아껴줄게요.
맑은 눈의 동기는 환승연애를 흔쾌히 수락하고 진짜 환승 매너 쓰레기급인 은미는
그러면은 남자친구랑은 정리할게요.
인간관계를 무자르듯 자르려 합니다.
고마워요. 우리 그럼 일 일 기념으로 사진 찍는 거 어때요?
뉴남친은 갑자기 기념사진을 제안하고
여기서? 이쁜 거 같은데? 둘, 셋.
제법 잘 어울리는 두 사람은 예쁘게 사진도 남기는데 그 순간 남자의 은미는 실족을 하게 되고 떨어진 은미를 바라보던 남자는 웃음을 터뜨립니다. 사실 이 모든 건 커플 매니저가 꾸민 일이었죠.
이제 제 할 일이 끝난 것 같습니다. 진은미 씨 등급을 낮춰드렸습니다. 아마 평생 예전처럼 걸을 순 없을 겁니다.
와, 미쳤네.
진은미 씨 등급은 지금 강등돼서 박민찬 씨보다 낮아졌어요.
은미의 등급을 강제로 내려서
정말로 미안해, 오빠.
민찬에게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매니저의 계획이었고
내가 잠깐 어떻게 됐었나 봐.
상황이 이렇게 되어서야 민찬에게 사랑을 요구하는 은미.
근데 절대 진지한 관계는 아니었고 그냥 나한테 잘해줘서 내 말 듣고 있어?
사람이 잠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
은미의 마음이 돌아오자 민찬은 그녀를 용서해주는 듯 보였는데
난 다 이해해.
오빠, 고마워. 진짜 고마워.
얼마 뒤
대리님, 승진해요? 뭐야, 과장? 어, 대박! 대리님 축하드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민찬은 승승장구하게 되고 점점 은미에 대한 마음도 옅어져가고 있었죠. 승진을 하며 여유가 생긴 민찬의 곁에 그를 원하는 여자들도 점점 꼬이게 됐는데
오빠, 오늘도 못 와?
마치 자신이 겪은 고통을 돌려주려는 듯 민찬도 해피타임을 보냅니다. 심지어 너무 긴 입원으로 인해 은미는 회사에서 잘리게 되고 이제 민찬도 회사도 뉴페이스 동기도 그녀의 곁엔 아무것도 남지 않았죠. 그런데 얼마 뒤 침대에 놓인 의문의 명함 한 장. 커플 매니저의 명함.
과연 은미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잠시 다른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설렘이 가득한 크리스마스를 앞둔 어느 날, 이혼 후 딸과 단둘이 사는 지우는 입사 결과 문자를 받게 되지만 하필 이럴 때 인터넷 연결이 끊기게 되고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지우는 답답하기만 한데 그때
나 저녁 먹. 미나야! 미나야!
사라진 딸 미나.
미나야!
다행히 미나는
미나야!
장난감을 아이 쇼핑하고 있었죠.
엄마가 엄마 옆에 꼭 붙어 있으라고 했잖아. 여기 사람들 많아서 위험하다고.
스노우킨.
그런데 미나가 고른 장난감의 가격이 미안하게도 만만치 않았고
엄마가 저번에도 인형 사줬잖아. 오늘 엄마 바쁘니까 다음에. 응? 엄마 다음에 꼭 사줄게.
음.
다음에 꼭 사줄게.
음.
지우는 토라진 딸을 달래며 인형을 내려놓는데 그때 바닥에 떨어진 의문의 종이, Wheel of Fortune,
뭐야 이게?
운명의 수레바퀴였죠. 이 의문의 타로 카드를 줍자 합격 문자가 전송되고 그렇게 기분 좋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여느 날처럼 미나에게 동화책을 읽어주며 재우는 엄마 지우. 미나는 특별한 상상력으로 엄마를 놀래키곤 했는데
오늘은 릴리랑은 안 놀았어?
릴리는 사람들 없을 때만 나타나. 우리 집에도 왔었는데 엄마가 몰랐잖아.
이번엔 가상의 친구 빙봉이 아닌 릴리가 집에 왔었다 하고
그래? 릴리는 어디로 들어와?
미나는 어딘가를 가리키는데 하필 옷장?
미나는 말을 참 잘 지어낸다. 나중에 소설가 시킬까 봐.
그건 다 널 닮아서 그런 거다. 아유, 거짓말 지어내는 거는 너 따라올 기집애가 없었거든.
난 엄마처럼 안 혼내고 계속 거짓말하게 둘 거야.
아, 저 그나저나 윤서방은.
그 인간한테 뭘 기대해. 나도 일 알아봐야지.
양육비를 보내지 않은 전남편. 그렇게 아이를 혼자 키우는 지우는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었고 그때 아까 주운 카드가 신경 쓰입니다. 운명의 수레바퀴.
행운과 기회 카드.
이 카드가 길조라 여기며 마트 입사 면접을 보러 가는데
안녕하십니까. 안지우입니다.
캐셔 일은 안 해봤죠?
대학 때 편의점 알바 세 달 정도.
편의점이랑은 다르지 완전.
매니저가 밥맛입니다.
아,
대졸자라고 뻗댈 생각이면 아예 시작하지 말아요. 여기 아줌마들도 보통 대졸자거든요. 크리스마스부터 출근하세요.
네? 크리스마스면 내일 모레요.
네, 바쁠 때니까.
크리스마스 출근이라는 말에 지우는 휴일에 혼자 있게 될 딸 미나의 걱정이 앞섰는데
예.
아, 근데 아시다시피 크리스마스엔 저희도 휴원이라서요.
그죠, 아무래도. 네, 감사합니다.
유치원도 어디도 미나를 맡아줄 곳은 없었고 이번에도 미안한 마음으로 미나를 달래봅니다.
자, 엄마가 내일 일하러 가야 되는데 우리 미나 집에서 혼자 있을 수 있어?
음.
엄마가 점심이랑 저녁은 도시락 다 싸놓을게. 냉장고에 넣어둘 테니까 그거 혼자서 꺼내 먹을 수 있지?
그러자 상상력 대장 미나는 수상한 말을 하는데
그럼 친구 데리고 와도 돼?
친구? 릴리 말이야? 알았어.
릴리랑 놀고 있어.
응, 알겠어.
그리고 혹시 누가 벨 누르거나 노크하거나 그러면 절대로 문 열어주면 안 돼.
왜 그래야 돼?
모르는 사람이 들어오면 릴리가 놀래잖아.
알았어, 엄마.
미안한 마음을 뒤로한 채 어린 딸을 홀로 두고 출근길에 나서는 지우의 마음은 어쩔 수 없는 현실과 맞닿아 있었고 크리스마스 당일
미나 엄마 잘 봐봐. 만약에 계산 다 한 물건을 손님이 놓고 갔다. 그런 물건 보면 일단 계산대 밑에 챙겨둬.
개꿀팁을 전수하는 선배.
그래서요?
뭐 계산대로 찾으러 오면은 건네주면 되고. 근데 저기 하이클 프레티움 사는 아줌마들은 그런 자잘한 물건 찾으러 안 와. 그러니까 며칠 지나면 우리가 챙기는 거지.
당당한 그녀의 재테크 신공이 당황스럽기만 한데 그런데 개꿀팁 기술을 사용한 순간이 바로 찾아오게 되고
십구만 사천 원입니다.
딱 봐도 풍족해 보이는 모피 사모님이 장난감을 두고 갑니다.
입니다. 고객님!
애타게 불러봐도 모피 사모님은 이미 떠나버렸고 하필이면 두고 간 장난감이 미나가 원했던 스노우 퀸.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킵해버립니다. 잠깐 틈을 타 미나에게 전화를 해보는 지우.
어, 미나야, 전화했었지? 엄마 바빠서. 릴리랑 잘 놀고 있었어?
아니, 오늘은 릴리 말고 다른 친구가 왔어.
누구?
산타 할아버지.
새로운 상상력을 발휘하는 듯한 미나.
산타?
응, 진짜 산타야. 지금 같이 놀고 있는데?
진짜인지 허구인지 알 수 없는 말에 혼란스럽고
누구 문 열어준 거 아니지, 미나야?
문 안 열어줬어. 산타 할아버지가 창문으로 내려왔다니까?
평소에도 허구의 존재를 만들어내는 미나였기에 일단 넘어가는데
그래? 엄마 바쁘니까 엄마가 다시 연락할게. 어, 잘 놀고 있어? 어?
그럼에도 미나의 말은 일하는 내내 신경 쓰이고 업무 시간에도 휴식 시간에도 미나와 있다는 산타 생각에 마음을 놓을 수가 없는데
아유, 미나 엄마.
그때 만약 저 메시지가 사실이라면
음, 딸내미 뒷당겨놨네. 지금 안 먹으면 후회해.
지금 밥이 문제가 아닙니다.
먹고 화장실 갔다 와야지. 지금 안 가면 후회해.
심지어 섬뜩한 인형까지 선물로 받은 미나.
예, 저 별로 안 급해서.
아우, 나 급해. 어, 화장실, 화장실.
산타의 외형에 대해서 물어보자. 그냥 진짜 산타 상상인가? 아니 산타 아니잖아.
안지우 씨는 여기 소풍 왔어요?
어머.
아예 밥 먹고 문자하고 커피도 마시고 오지.
아, 아, 죄송합니다.
빨리 튀어나가요.
예, 죄송합니다.
결국 겨우 양해를 구하고 잠시 통화를 하러 오는데 전화를 받지 않는 미나.
아, 미치겠네.
어쩔 수 없는 차차차차차 차선책으로 전남편에게 연락을 해보지만
너 지금 시간 되면 미나 찾아가줘.
나 안 돼. 나 지금 외국 나왔어. 안 돼, 안 돼.
너 또 놀러 갔냐? 야, 이 개야. 네 성탄절에 집에 혼자 있는데 여자랑 여행이 가지냐?
연애하느라 바쁜 전남편, 돈도 벌어야 하고 딸은 걱정되고 부탁할 사람은 없는 와중에 영상통화가 걸려옵니다.
미나야.
엄마! 이거 봐. 나 이 옷 아직 맞아.
아, 미나야, 엄마 걱정했잖아. 아.
다행히 아무 일 없어 보이는 딸. 그런데 갑자기 발레를 보여준다는 미나는 손을 놓고 영상통화를 하는 묘기를 보여줍니다.
잠깐만, 잠깐 미나야. 지금 누구 있어?
처음 보는 미나의 능력에 당황한 지우.
이거 누가 찍고 있는 거야, 지금?
그때
미나야!
끊어지는 전화. 이제 일이고 뭐고 다 때려치우고 미나를 보러 가야 합니다.
오늘 일당 빼셔도 좋으니까 저 집에 좀 가볼게요. 죄송합니다.
그래요? 어쩐지 안색이 나쁘더라 했더니.
그런데
그만두는 건 마음대로인데 따질 건 따지고 갑시다.
딱 걸렸습니다.
잠깐 따라와요.
한시가 급한 상황에서 매니저는 지우를 강제 연행하고
다시 찾아가실까 봐 일단 계산대에 놓고 있었어요.
취득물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배웠는데요? 읊어봐요.
고객 상담실에 갖다 놓으라고.
안지우 씨가 시간이 없었어요? 밥 먹을 거 다 처먹고 문자질 할 거 다 하고 화장실 갈 시간은 있으면서 시간이 없었어요? 여기 아줌마들 이런 식으로 물건 챙기는 거 다 알고 있었어요. 어디까지 하나 두고 봤는데 이젠 첫날부터 이래?
매니저의 정신과 시간의 방에 빠져버린 지우. 그때
어, 어, 매니저님.
사람이 얘기하면 여기 집중해요. 기분 더럽게 딴 데 신경 쓰지 말고.
저 딸이랑 연락해야 돼요. 잠깐만 돌려주세요.
나도 사정 아니까 경찰엔 바로 연락 안 할 거예요. 씨씨티비 확인하고 올 거니까 여기서 기다려요.
매니저님!
아니, 매니저 입장에서 화날 수 있어도 이 폰 압수는 선 넘지. 다행히
이 정도로는 신고하기 힘들어요. 뭐 개인적으로 점유했다기보다는 매장 내에다가 둔 거니까.
그녀의 혐의는 사라졌지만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좀 애매해요.
지금
내가 경찰서 갈게요. 고소해요. 그리고 내 핸드폰 뺏어간 것도 고소할 테니까.
갑자기 사이다가 된 지우는 더 이상 참지 않았고
가도 되죠, 이제? 너 미나한테 무슨 일 생겼어 봐. 내가 다시 와서 죽여버릴 거야. 어, 미나야. 엄마 금방 가. 오늘 어떻게 된 거야?
오늘 산타 할아버지랑 하루 종일 놀았어. 발레도 하고.
제대로 얘기해봐. 어?
선물도 받았어. 너무 재밌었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마술도 알려줬는데 엄마, 내가 지금 보여줄까?
아우, 너 언제 철들래?
딸의 순수함을 지켜주고 싶었던 지우였지만
산타 같은 거 다 가짜야. 그딴 게 어딨어? 어? 엄마랑 너 말고는 다 나쁜 이라고. 못 알아들어?
엄마,
결국 큰 소리를 내버리고
너 대답 똑바로 해. 너 지금 혼자 있어. 누구랑 같이 있어?
여기 아무도 없어요.
엄마 갈 테니까 꼼짝 말고 가만히 있어.
떨리는 가슴을 붙잡고 혼자 있을 미나에게 황급히 달려갑니다. 과연 산타의 존재는 무엇일까요? 미나는 정말 혼자 있었을까요? 크리스마스에 일어난 워킹맘 지우의 이야기.
엄마가 걱정했잖아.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은 타로 일곱 장의 이야기입니다. 우연히 얻게 된 한 장의 카드와 순간의 선택으로 인해 운명이 갈리는 일곱 개의 옴니버스의 스토리를 다루고 있는데요. 오늘 만나보신 에피소드는 결혼을 앞두고 흔들리는 두 남녀 이야기 커플 매니저와 홀로 딸을 키우는 워킹맘에게 다가온 그림자 산타의 방문이었습니다. 소개된 에피소드들은 극장을 통해서 선공개됐고 다소 충격적인 전개와 반전들을 통해 스릴러 마니아들에게 호평을 이끌어냈고 조여정, 고규필 같은 베테랑 배우들의 열연과 덱스로 활동 중인 김진영의 연기 도전도 좋은 평가를 받았답니다. 이외에도 다섯 장의 카드와 다섯 개의 에피소드들이 각각의 다른 매력을 뽐내며 기다리고 있으니 유플러스 모바일 티비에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뭐야 이게?
감사합니다. 고몽이었습니다.